음, 넌 멀어. 어떻게 할 거야? 우진아, 맛있는 맘마가 눈앞에 있네. <laughs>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어떻게 하면 맛있는 맘마를 먹을 수 있을까? 음. 맘마. 엄마 한 거야? 맘마 한 거야? 우진이. 응. 음, 이렇게 해줘. 자, 맘마지? <laughs> 약 올리지 말고 빨리 줘. 아, 맘마 시키는 중이야. 음. 아이고, 맘마 엎어졌다. 맘마가 엎어졌네. 응, 응, 그랬어. 알았어, 맘마 줄게. 아이고. <laughs> 이제 맘마가 뭔지 알아보네, 우진이. 알았어, 스톱. 우진이 이만 뿅. 우진이 뿅.